오늘은 제주 올레길 이 코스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이 코스를 걷기 위해 역시나 새벽부터 버스를 타고 광치기 해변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 코스는 광치기 해변에서부터 온평포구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총 거리 십사 점 팔 킬로미터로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오랜만에 광치기 해변에서 일출을 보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일출을 보다가 바로 이 코스 시작 스탬프를 찍고 이날 올레길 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전날 처음 올레길을 걷다 보니까 다리가 여전히 좀 아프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아침에는 걸을만 했습니다. 올레패스 앱에서 길 따라 걷기를 켜고 리본을 찾으며 이 코스를 걸어갑니다. 올레패스 앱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필요한 모든 정보가 다 있습니다. 정방향으로 걷기 때문에 파란색 화살표 방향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이날도 아침부터 날이 춥지 않아서 점퍼를 입지 않고 걸어도 될만 했습니다. 일월 중순부터 유채꽃이 활짝 펴 있는 게 좋았고요. 일단 오조포구를 향해서 열심히 걸어갔습니다. 간세에 내수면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고요. 새로운 풍경의 길을 걷는 게 좋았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 어느새 해가 다 떠올랐습니다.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일출을 보고 아침 일찍부터 하루 종일 길만 걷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올레길 걷기 이제 이 일차지만 이십칠 코스를 다 걸어서 완주를 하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했습니다. 지금 영상은 이제 올레길 이 코스지만 언젠가는 마지막 코스인 이십일 코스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조 포구를 지나서 식산봉을 향해 걸어갑니다. 여기에 드라마 웰컴 투 삼달리 촬영 장소도 있습니다. 드라마를 재미있게 봤던 기억이 있고요. 바로 식산봉이 앞에 보입니다. 식산봉은 사유지 문제로 현재 올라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우회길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약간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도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길을 걷고 풍경들을 보는 건 여전히 기분이 좋은 일이었습니다. 오조리 마을을 지나서 고성 시내로 걸어갑니다. 코스마다 화장실이 있는 것도 좋았고요.
고성 시내 쪽으로 식당부터 편의점 등 필요한 가게들이 다 있습니다. 식사나 간식 필요한 분들은 꼭 여기에서 보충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중간 지점인 대수산봉을 향해서 가는데요. 제주도는 집집마다 귤나무가 있는 게 보기 좋았습니다. 간세에 대수산봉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대수산봉은 백삼십사 미터의 높이의 작은 산인데요. 그래도 경사도가 꽤 있는 편이었습니다. 확실히 올레길은 트레킹화를 신고 걷는 게 제일 좋겠단 생각이 듭니다. 올레길 이 코스 중간 지점인 대수산봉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바로 스탬프도 찍고 전망대에 올라가서 주변 풍경도 둘러봤습니다. 성산 일출봉부터 섭지코지까지 제대로 다 볼 수가 있었고요. 성산포 주변의 풍경들도 사방팔방 다 볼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날씨가 좋으니까 제주도에 멀리까지 보이는 게 좋았습니다. 우뚝 솟아있는 오름들도 보이고 섭지코지가 정말 제대로 보이는 것도 좋았습니다. 대수산봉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다시 올레길을 걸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름 모를 마을부터 외진 곳을 지나서 혼인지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벌써 절반 이상 걸었다는 사실이 좋았고요. 겨울철 제주도에서 나는 무부터 양배추, 귤 등 다양한 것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귤 농장들이 많아서 떨어져 있는 귤을 주워 먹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꽤 들었습니다. 하지만 남의 물건은 절대 손대지 않아야 하기에 따먹지 않았고요. 그렇게 걷다 보니 어느새 혼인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혼인지는 제주도의 혼인 신화가 전해오는 연못인데요. 공원화가 잘 되어 있어서 관광지로 보기 좋았습니다. 혼인지에 도착을 했다면 이 코스 종점인 온평포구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주도 올레길 이 코스는 일 코스보다 더 길이 쉽게 느껴졌고요. 약간 볼거리가 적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제주도에서 꼭 봐야 할 풍경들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주 올레길 이 코스 종점인 온평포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 코스도 무사히 완주를 할 수 있었고요. 스탬프를 찍고 잠시 쉬었다가 바로 삼 코스도 이어서 걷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제주 올레길 삼 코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